할렐루야. <clears throat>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되고 또한 행복한 한 주가 되었길 믿고 또한 늘 축복합니다. 날씨가 계속 덥고 더운데 조금씩 풀리려고 하는 느낌도 들기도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을이 다가온 거라고 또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참 더운 여름에 이 시기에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점 시원한 날씨에 또 많은 야외 활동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또한 늘 건강하시길 바라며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그리고 44절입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는 저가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가로되 올라가 아합에게 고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어떻게 보면 어느 신이 진짜 신인지 대결하는 이러한 장면입니다. 다 이 비를 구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해야 비가 내릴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많은 고민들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어느 신의 제사가 정확하냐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바알 선지자들은 상당한 많은 인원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대결을 하면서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다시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과정 가운데서 많은 이 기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3년의 가뭄을 끝내고 비를 내리기를 하나님이 원하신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41절에서 46절에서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게, 엘리야가 먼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이렇게 먼저 말했어요. 아합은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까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편을 바라보라. 저가 올라가 바라보고도 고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리고 7번까지 다시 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7번째 다시 갔을 때 바다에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라고 대답이 나왔죠. 여러분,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비가 내린 거죠. 이와 같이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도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부분과 기도하는 제목들을 이렇게 같이 생각을 해보면 이 말씀에도 너무나도 적합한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론 우리가 너무나도 간구하고 너무나도 원하고 너무나도 깊게 진실하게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이요. 7번 아니죠. 7번째 때는 왔으니까 6번 동안 바다를 보러 갔을 때마다 아무것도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또한 우리 신앙생활을 보면 지금 현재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도 그럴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간절한 기도, 아무리 계속 기도를 하고 그 응답을 기다려도 6번 동안 올라갈 때까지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요. 때론 기도를 하면 바로 응답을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엘리야도 이렇게 7번이나 확인하라고 수종자에게 이렇게 갔다 오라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요. 제 생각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그 때를요. 때론 우리가 살다 보면 너무나도 많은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하고 또 하고 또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엘리야와 같이 6번을 봐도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7번째 갔을 때 바다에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때 바로 기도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면 또한 이 비를 구하고 있는데 자그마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다라고 했을 때 그 확신이 또 어디서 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앞에 6번 동안 확인하러 갈 때에도 주님이 응답해 주시겠다는 그 불변한 믿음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죠? 결국에는 비가 쏟아내렸습니다. 하늘이 캄캄해지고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 비가 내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엘리야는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능력을 그에게 임함으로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비를 맞으면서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축복과 은혜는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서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절한 소망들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삶 가운데서 이미 말씀으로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기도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우리는 이 말씀을 참 마음속에 깊게 새겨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7번을 확인했다는 거고, 그리고 그 응답이란 것은 바로 막 하늘에서 막 번개가 치고 뭐 그런 게 아니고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 작은 시작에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역사가 이뤄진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우리가 바라는 응답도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항상 그 일을 즉시 지금 바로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그 응답을 줄 때도 무엇이죠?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먼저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그 작은 것을 보며 엘리야는 확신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삶 가운데서 우리가 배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때론 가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응답을 구할 때 우리는 항상 완벽한 것을 구합니다. 그러나 그 작은 것을 하나님이 드러나고 나타날 때 우리는 하나님, 이거는 제가 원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 더 풍성하고 더 크고 지금 해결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실 때는요, 바로 그 손바닥만한, 사람 손만한 그 작은 것부터 이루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요, 하늘을 변하고 천지를 변하는 그 비가 내리게끔 하나님이 크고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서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더욱 중요한 건 우리는 엘리야처럼의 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 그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다라는 그러한 확실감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 삶 가운데선 많은 작은 은혜들과 많은 작은 스타트들이 있습니다. 그 시작들이 우리는 사실 그것을 너무 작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너무 그것을 흔적을 없이 사라질 거라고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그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여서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그냥 기도하고 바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많은 시간대에는 지금의 엘리야처럼 많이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이 포기할 정도까지 기도하고 기다리면서도 안 올 수 있습니다. 안 왔지만 우리가 그 마음을, 믿음을 가지고 계속 확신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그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우리 눈앞에 보일 거고 그거로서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이미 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의 거룩하신 역사가 임하고 또한 우리가 포기할 직전까지 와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3년 동안 비가 안 내린 땅에서 한 번에 주님이 시원하게 그 아름다운 역사를 하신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지금 혹시라도 여러분이 광야길을 걷고 있을지라도 가나안 땅으로 시원하게 주님이 한 번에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때와 주님이 응답해 주실 때까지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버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내하고 참으시길 바랍니다. 곧 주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지금부터 임할 줄 믿습니다. 이미 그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그것들을 향해 쭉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쭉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거고 우리 삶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이뤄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기도로 오늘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갈급합니다. 주님, 우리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를 건져주시며 주님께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늘 우리의 생명이시고 길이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배워나가는 것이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내일도 하루를 보내실 것입니다. 주님, 하루하루 주님께 주님 아버지 이 말씀들을 우리가 받으면서 우리 삶 가운데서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삶 가운데서 순종적으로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인내하며 기다리며 주님이 놀라우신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때까지 우리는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평생에 주님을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속의 소원, 직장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학업의 문제들, 삶의 문제들, 육신의 문제들, 건강의 문제들, 마음의 문제들, 물질의 문제들, 영적인 문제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차고 넘치는 축복과 아름다운 응답의 열매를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라도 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다시 견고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아름다운 열매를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모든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신 줄 믿으며 모든 기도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고생하셨습니다. 또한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또한 우리 함께 힘차게 하루하루 열심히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